형님들 hello. 이번 판에는 신지드 정글입니다. 그냥 신지드 정글이 아니고 극딜 포식자 신지드 정글을 할 건데요. 원래 신지드 정글이 한때 진짜 사냥꾼의 부적 들고 신지드 정글 돌면은 피 안 단다고 막 몇 달 전에 몇 번 나왔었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사람들이 막 하고 또 어느 순간 사장됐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런 추억들을 생각하면서 한번 뽑았습니다. 그 신지드 정글을 하면 또 좋은 게 제가 이번에 1pick인가 2pick이었거든요. 제가 신지드 정글을 한 거 보고 상대편이 매우 흥분해서 저렇게 피오라를 뽑았는데 우리 편이 지금 top 베인으로 아주 엿을 제대로 먹였죠. 뭐 여러가지로 <laughs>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상대편 보니까는 top에 지금 피오라고 bottom에 케이틀린, 애니, 뚜벅인 거 보니까 지금 top bottom 아주 갱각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피즈는 조금 따기 힘들 것 같기는 해요. 재간둥이로 막 도망다니는 그런. 근데 어차피 이거 초강력 접착제 깔면 재간둥이 못 쓰지 않나? 넘기고 나서 쓰겠구나. 어쨌든 초강력 접착제가 이 위에서 아무것도 이동 스킬을 못 쓰기 때문에 갱가면 개이득입니다. 방구를 계속 계속 끼면 안 되고요. 이렇게 괄약근의 힘을 줬다 뺐다 하면서 방구를 꼈다 안 꼈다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마나 관리가 되거든요. 칼날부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먹고 비 넣자. 쟤네 저쪽 정글이 니달리라서 솔직히 좀 무섭기는 해요. 니달리가 신지드 초반에 매우 강력한 정글이기 때문에 누가 와도 니달리가 세거든요. 카직스 같은 애들 빼고는. 그 때문에 초반에 아주 잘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방구를 꼈다 안 꼈다 해주면서 초반 바위게는 너무 집착하면 안 돼요. 어차피 바위게를 먹는데 특화된 정글이 초반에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는 일단 안정적으로 jungling을 한다는 생각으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니달리 풀캠프 도나 보네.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접착제가 있어야 갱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접착제를 이렇게 3레벨 때 찍어주고 정신 못 차리는 bottom들 지금 라인 미친듯이 밀고 있죠. 저런 거 그냥 바로 갱각 바로 봅니다. 지금 막 제가 아까부터 맵으로 눈알 굴리면서 봤는데 지금 와드도 안 박았거든요. 케이틀린 애쉬 때문에 라인전 세게 해야 된다는 지금 또 그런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미친듯이 라인 밀고 있으면은 아, 파이크 저렇게 빼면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히려 이 상황에 지금 우리 편에 저 갈가에서 이동속도 매우 빨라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끝까지 쫓아가서 레드 묻히고 방구 껴주면서 머리를 아주
처치했습니다.
쥐어 박아줍니다. 순식간에 더블 킬 그냥 만들어버리죠. 이럴 때 킹각선의 법칙으로 top만 안 당해주면 되는데 top이 안 당해줄 리가 없죠, 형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항상 솔랭이 이런 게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우리 편이 원래 지금 bottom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었고 top도 우리 아주 베인충이기 때문에 가까이다 와드 안 받고 미친듯이 라인 밀면서 게임 막 하는 친구인데 그나마 제가 bottom에서 더블 킬 냈기 때문에 아주 다행입니다. 진짜 큰일 날 뻔했거든요. 제가 만약에 RPG 하고 있었으면은 암울한 미래밖에 보이지가 않았겠죠. 블루를 먹었기 때문에 그냥 방구 계속 끼고 다니면 돼요. 그리고 방금 전에 bottom spell 다 빼놨기 때문에 제가 또 포식자를 이용해가지고 가가지고 방구 한번 제대로 접착제 뿌려가지고 뒤집으면은 게임 아주 쉬워집니다. <coughs> 살짝 빼라고요. 아, 방금 했어야 됐는데 포식자 날렸다. 저렇게 라인 밀어주면 안 되는데 그럼 답 없는데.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진짜 노답이에요. 그냥 뒤집어요. 뒤집어서 죽입니다. 이게 진짜 초강력 접착제가 개사기거든요. 저는 뚜벅이들한테. 갈 때마다 그냥 엿 먹는 겁니다. 미친 신지드죠 지금. 그리고 바로 저는 이 정도 했으면서 bottom 주도권 확실하게 잡혔기 때문에 니달리 위치까지 찾아줬고요. bottom에 back ping 한번 넣어주고 칼날부리 맛있게 먹으러 가면 되는 거예요. 블루가 끝났기 때문에 다시 괄약근의 힘 조절을 잘해주면서 jungling을 아주 만화관리를 해주면서 먹습니다. 이제는 내가 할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살짝 RPG 타임이에요. 이렇게 그때까지 먹어주고 초반에 바위게를 다 양보했기 때문에 이번 바위게는 제가 먹을게요. 매우 유리하기 때문에 더 이상 바위게를 양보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렇게 땅 뿌려주고 여기다가 해가지고 속박 넣어주면은 바위가 체력이 잘 달거든요. 이동 불가 효과를 걸면은 딜 잘 들어가기 때문에 오케이. 집에 갈게요. 나오나 이거? 템? 1190원이면 두꺼비까지 먹고 가야겠다. Bottom이 제가 많이 봐줬는데 저렇게 솔킬 따이면 진짜 안 되고, 아 뭐야? 아씨, <laughs> 잘못 뒤집어가지고. 저렇게 아무튼 bottom이 제가 많이 봐준 라인이 저렇게 지면은 진짜 이런 게임이 진짜 힘든 게임인 거거든요. 원래 이 정도로 찔러줬으면은 좀 알아서 이겨줘야 되는데, 아 반반이라도 해줘야 되는데 이번 판은 아주 어려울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극주문력 신지드를 할 거기 때문에 레드까지 먹고 6레벨 찍고 bottom 한 번 더 가자. 제발 이겨줬으면 좋겠다. 지금 다른 라인도 그렇게 상황이 좋지가 않아서 베인충 또 죽었죠. 아, 베인도 저거 피오라한테 지면은 베인을 픽한 이유가 전혀 없어지는데. 뺄 수 있나? 아씨. 와, 나이스다. 아, 포식자 끊겼어. 이런 식으로 바로 적시에 난입해가지고 죽여버립니다. 아, 근데 CS 다 먹었네. 근데 이것도 근데 밀어주는 게 중요해서, 아, 포식자를 지금 활용을 못하고 있어. 이게 포식자 없이도 지금 이 정도인데 형님들 포식자 있으면 진짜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포식자 있으면 그냥 개빡칩니다. 아, bottom이 차라리 라인 땡겼으면 좋겠다. 어쨌든 쌍버프까지 제가 회수를 했기 때문에, 먹었기 때문에 다시 jungling 할게요. 게임이 안 풀린다고 너무 갱킹 위주로 게임을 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안 풀리는 게 롤이기 때문에 항상 제가 할 수 있는 베스트만 하는 겁니다. 미드 죽었네, 집 안 가다가. 아, 라인 딱 밀어주자마자 바로 집에 갔어야 되는데 오늘 왜 이러지? <laughs> 안녕.
이런 식으로 잡았죠? 갱킹 가는 곳마다 그냥 다 터트리고 있죠. bottom 드디어 보여줬구나. 드디어 2대1 교환으로 한번 보여줬네. 좋았다. 그쵸, 우리도 한 라인은 솔직히 보여줘야지. 진짜 너무하잖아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갱킹 가주면은, 잠깐만, 좆됐다. 도망갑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갱킹 가주면 혼자 먹으라고 하지 뭐 타워. 이런 식으로 갱킹 가주면 진짜 한 라인은 솔직히 잘해줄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면 <laughs> 솔직히 한번 한 라인은 이제 보여줄 때가 된 거죠. 이렇게 사주고, 이 다음에 라일라이의 수정을 가고, 그 다음에 리안들이 간 다음에 라바돈이나 조냐까지 가주면서 폭딜 테크트리 타겠습니다. <coughs> 원래 이 포식자를 좀 더 잘 이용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이번 판에 포식자를 잘 못 쓰고 있어요. bottom에 이렇게 쌍핑화를 박아줬으면은 저는 지금 형님들 나이스다. 이렇게 흙더미까지 뿌려주면은 느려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돼집니다. 라인 같이 밀어주는 것까지 도와주고 더 스무스하게 해줘야겠다. 이런 신지드 정글 지금 처음이죠. 신지드 정글 진짜 개 좋아요. 은근 상대편 조합 보고 잘 뽑으면은 진짜 상대편 기분 더러워집니다. 저한테 따봉이 지금 절로 나오죠. 뭐 아칼리도 그렇지. 솔킬 한번 따였으니까 한번 보여줘야지. 이런 식으로 라인 밀어주고 아래쪽 바위게까지 또 먹으러 가주고요. 신지드 사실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은 뭐 갱도 갱인데 그 뭐더라? 그 라인 관리를 해주기가 굉장히 편해가지고 우리 편 뭐 예를 들어서 누가 로밍을 갔다 하면은 가가지고 진짜 금방금방 라인 밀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신지드 정글이 그 점이 사실 제일 베스트입니다. 우리 베인충 또 죽었네. 사실 베인도 잘하는 사람이 하면은 인식이 그렇게 안 좋을 수가 없는데 이동속도 뺏어주고 최대한 살리는 방향으로. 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뺄 때 빼야 되는데 너무 다들 안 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죽었어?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할 일만 하면 돼요. 지금 제가 니달리보다 레벨 앞서거든요. 니달리가 jungling이 그렇게 빠른 정글러인데 신지드도 jungling이 주문력템으로 갈 시에 진짜 빨라요. 제 뿔거인으로 가도 솔직히 빠르거든요. 템은 헤르메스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coughs> 핑화까지.
지금 정글 차이 말도 안 되는데 게임은 오히려 약간 불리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골렘까지 먹어줍니다. 어차피 니달리가 초반에 뭐더라? 갱킹으로 게임을 전혀 못 풀고 저렇게 RPG만 하는 니달리는 유통기한이 또 금방 오기 때문에 또 한타 phase로 넘어가면 신지드한테 존재감부터가 신지드랑 차원이 틀립니다. 신지드의 진짜 장점은 중간 한타 때 나오는 거거든. 기다렸다가 피즈 약간 흥분해가지고 뭔가 하려고 할 때 딱 들어갈게요.
아군이
나이스. 파랑스마로 그냥 어시스트 먹어버렸죠. 파이크 또 죽었어? 아니다. 그냥 CS 먹어라. <coughs> 왜 집에 안 가지, 이 형은 자꾸 아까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이 뭔가 계속 아다리가 안 맞나? 이럴 때 또 카정까지 쳐주고요. 잠깐만, 지금 피오라 mana도 없는데 저렇게 깝친다고요? 바로 방구 끼면서 달려갑니다. mana도 없는데 이렇게 깝치고 있죠. 그냥 죽입니다. 피오라 플래시까지 빼줬죠. 이제 리안드리가 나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제발 이겨줘. 오케이, 그렇지. 저거 피즈 가기나 가는데 그냥 빼면 안 될까? 나 죽을 것 같은데 왠지. 이게 리안드리까지 나오고, 아, 라일라이까지 나오고 나면 이 다음에 리안드리 갔을 때 또 딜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제 뒷구멍이 좀 쫓아오면 다 슬로우 걸려가지고 아주 엿을 제대로 먹습니다. 한타 때도 아주 편해져요, 이건 포지션이. 우리 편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coughs> 이건 좀 무리 같은데 애니가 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기다려볼게요. 알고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어차피 쫄게 만들었으니까는 바로 불용 먹을게요. 베인충 또 죽었어. 점멸 빼줬는데 왜 또 죽었냐? 너 점멸 방금 쓰고 죽었네. 오케이, 딱 불용까지 딱 먹어주면은 우리 편 힘 아주 제대로 나죠. 후반을 기약하는 용이기 때문에. 피오라가 너무 잘 컸는데, 피오라 잘 크면 또 힘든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현상금이 지금 높아가지고 저도 한번 죽으면 삐딱까딱해서 죽으면 큰일이거든요. 근데 신지드가 진짜 죽을 수밖에 없는 솔직히 그런 챔피언이라서 제가 앞에서 막 맞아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잘해야 될 것 같아요. <coughs> 일단 오브젝트를 이럴 때 오브젝트라도 다 먹어놓을게요. 게임 유리할 때 붙이는 게 원래 오브젝트거든. 뭐야. 저 쫓아오다가 방구 냄새 맡고 기절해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거죠. top을 바루스가 밀게 하고 이걸 먹은 다음에 top에 가가지고 도와주잖아요? 누군가는 올 텐데. 애니 같은 애들. 뭐해? 방구 끼면서 도망가요. 저 못 쫓아오거든요. 텔 빠졌죠? 개이득입니다. 핑 하나 봐가지고 <coughs> 저기다 끝까지 뿌려주고 이쪽으로 안전하게 파이크 형님을 에스코트 시킵니다. 그동안 베인충 bottom에서 기분 좋게 미친듯이 CS 먹으면서 크고 있죠. 바로 이것이 운영이죠. 신지드가 이런 운영을 하기가 좋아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 해주면은 상대편 입장에서는 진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방구 끼면서 그냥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내가 궁이 없을 때는 너무 뭘 하려고 하면 안 돼. 나도 물몸이거든, 궁 없을 때는. 저것도 약간 위험해, 지금. 아, 베인 또 죽었네. 베인이 사이드에서 저렇게 자꾸 죽으면 진짜 답 없는데. 오, 좋아. 바루스, 그렇지. 그렇지, 이 녀석들. 이 귀여운 녀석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까지 갈게요. <coughs> 나이스. 아, 파이크가 진짜 잘해준다. 진짜 파이크가 진짜 잘해줘요, 지금. 아까까지 계속 못해줘가지고 제가 계속 씹었는데 파이크가 빡쳤나 봅니다, 지금 제 얘기 듣고. 진짜 지금 솔직히 저쪽은 우울한 신지드였는데 저 베인충이 자꾸 이상한 짓 해가지고 지금 아칼리도 저렇게 잘 큰 피오라랑 왜 일기토를 해주는 거지? 개오바 아닌가요? 해볼만 하다 이건가? 이게 AD 아칼리네? 차라리 잘 됐네. 어차피 제가 극딜 AP 신지드 갈 거라서 오히려 이럴 때 AD 가주면은 내 입장에서는 좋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나이스. 진짜 잘 끊었다. 이거는 베인충 쪽에 한번 붙어줘 볼게요. 베인충 지금 너무 불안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도 안 오면 이거라도 먹어야죠. 또 요새 또 골렘이 경험치 많이 주기 때문에 상대편 골렘 꼭꼭 챙겨 먹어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네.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내가 안 서 있었으면 형 또 죽었어. 제발 빼줘. 그만 던져 이제 형. 나이스. 제가 여기서 어그로 끄는 사이에 베인이 애니 뚝배기 부셔버렸죠. 이게 바로 형님들 어그로 핑퐁이죠. 아주 역겹죠. 그 사이에 우리 편은 아래쪽에서 불용 챙기고요. 그것이 바로 신지드의 어그로입니다.
순간적으로 지금 저의 1,000원 제압kill을 먹고 싶어서 피오라도 저한테 바로 궁 받고 흥분해서 달려드는 거 보셨잖아요. 하지만 전 절대로 제압kill 돈을 주지 않습니다. 전 아주 치사한 녀석이기 때문이죠. <coughs> 안 오네. 아. 근데 포식자를 이번 판에 너무 활용을 못했다. 근데 포식자 활용 못해서 거의 스펠 특성 없는 식으로 게임해도 이 정도의 힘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는 신지드 정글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거죠. 뭐해. 4대5야, 4대5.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그래? <laughs> 형들 왜 그래 진짜. 방귀 껴주면서 못 오게 미친듯이 라인 클리어합니다. 베인이 어차피 사이드에서 계속 크고 있거든요. 솔직히 별로 못 믿어본 베인이지만 이렇게 사이드에서 계속 크면 어쨌든 베인충이 그래도 굴러서 때리기만 해도 다 죽기 때문에, 그게 베인의 후반 완기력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걸 좀 믿어볼게요. 우리 편이 인원 머릿수만 좀 맞춰가지고 무리만 안 하면 진짜 이번 판 쉽게 이길 수 있는 판인데 <coughs> 4대5 싸움을 자꾸 해주고 그러면 안 되거든요. 잠깐만, 나 이거 1600원 아닌가? 오케이, 그쵸. 베인이지. 이기지. 원래 베인이 후반 가면 다 이겨요. 넌 뒤졌다. 아, 내가 대신 맞아줄걸. <laughs> 미안해. 미드 바로 밀어버려요. 미드 밀다가 오면은 블루 쪽으로 선회하면서 늑대랑 블루 두꺼비 다 빼먹습니다. 나 여기까지 하는 게 좋아 보여. 바로 뒤집어서 부침개처럼 죽입니다. 이게 진짜 이게 초강력 접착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진짜 빡치거든요. 피즈 같은 애들이 위에 있으면 스킬 아무것도 못 써서. 여기까지 사고, 여기서 제가 제압kill을 안 주려기 위해서는 아주 역겨운 초시계까지 하나 딱 사주면은 게임 퍼펙트하게 이기는 거죠. 혹시나 내가 여기서 1,000원을 뭐 예를 들어서 피오라 같은 애한테 만약에 먹여주면은 피오라가 갑자기 급성장해가지고 그 베인이 이길 것 같은데, 이제 베인이 좀 세지 않나?
베인이 후반 가면 다 이겨요.
저 날뛰고 있습니다.
야스오랑 베인 같은 애들이 그 공통점이 그거야. 충 많은 캐릭터 있잖아. 마이, 야스오, 베인 이런 애들이 아무리 죽어도 킬 많이 먹고 하면은 결국에 왕귀가 된다는 게 충 형성시키는 데 있어서 첫 번째 그건 것 같아요. 뭐더라? 필요 조건. 충분 필요 조건. 방금 좀 유식해 보였죠? 또 가방끈이 나쁘지 않거든요, 형님들. 바루스 bottom 계속 밀게 하고 바루스 쪽에 붙자. <coughs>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뿌려주고, 이거 뿌려주잖아요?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뒤집어서 죽입니다. 나이스. <coughs> 이런 식으로 미친 이동속도로 옆에서 깔짝깔짝대면서 다 죽이는 거죠. 우리 편에 또 탱이 없는 조합이었잖아요. 이럴 때 제가 궁킨 신지드는 탱이 되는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휘저어주면은, 이렇게 휘저어주는 사람이 한 명 있으면은 뒤에서 바루스랑 베인이 프리 딜을 또 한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저랑 아칼리랑 앞에서 핑퐁 해주면. 그래서 신지드 정글이 제가 한타 때 좋다고 한 건데 jungling도 나쁘지 않고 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좋았다. 어쨌든 신지드 정글 뭐 가끔 뽑으면 재밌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